손샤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손태진은 4일 방송된 MBC 라디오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에서 게스트 성민의 이야기를 안정감 있게 이끌며 진행자로서의 진가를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손태진은 성민의 아빠로서의 삶과 음악에 대한 진솔한 고백을 자연스럽게 풀어내며 청취자가 공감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었고, 성민이 지난 2일 발매한 앨범 이야기와 노래에 담긴 의미까지 편안하게 꺼낼 수 있도록 중심을 잡아주었습니다. 특히 육아와 현실적인 고민, 음악적 도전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지는 동안 손태진은 공감과 리액션을 과하지 않게 조율하며 게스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살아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질문 진행을 넘어 상대의 감정과 흐름을 읽는 손태진만의 진행 실력이라 느껴집니다. 라디오 특유의 따뜻함을 살리면서도 음악과 인생 이야기를 균형 있게 엮어내는 능력은 손태진이기에 가능한 영역이며 청취자가 오래 머물고 싶은 방송을 만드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게스트가 편안해야 진짜 이야기가 나온다는 점에서 손태진의 진행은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높이고 있으며, 이런 안정감은 앞으로도 트로트 라디오를 대표하는 얼굴로 손태진이 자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 느껴집니다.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을 통해 손태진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